박세리의 길고 길었던 기자회견에서 말했던 핵심적인 내용이 무엇이었는지 쉽고 빠르게 지금 바로 전해드리겠습니다. 이번 박세리의 기자회견의 핵심 내용은 원래 아버지는 그런 사람이었고 과거에나 지금이나 똑같았다. 돈을 날린 이유에 대해서 모른다는 이야기를 했는데 많은 사람들이 가장 궁금해했던 내용인 아버지가 그 많은 돈을 다 어디에다 썼는지에 대한 내용이 빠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조금만 더 박세리의 기자회견을 자세히 보면 아버지가 그 많은 돈들을 어디다 썼는지 알 수가 있었는데요. 아버지와 소통 단절 문제는 아버지의 문제를 이미 알고 있었지만 이미 계속 일이 커지고 본인의 감당할 수 없는 수준까지 오게 되었고 하나를 정리하면 또 다른 문제가 생겼고 집 앞에 나가면 채무자들이 줄 서고 있었다고 하는데요. 그럼 이런 일이 있기 전에 막을 수는 없었을까? 아빠 말고도 엄마나 언니 그리고 동생까지 있었는데 말이죠. 이 질문에 다른 질문에는 빠르게 대답하던 박세리는 오래동안 답하지 못하였고 심지어 눈물까지 보였는데요. 아마 가족 내부적으로 많은 다툼과 싸움들이 있었지 않을까 생각되는데요. 그래서 더더욱 아빠가 이 돈을 어디에 썼는지 알긴 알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하지만 아빠와 엄마와는 더 이상 말도 섞지 않고 대화도 하지 않는다는 박세리. 이제는 남남과 다름없는 길을 걷게 되었는데 그동안 아버지에게 변제한 채무 금액이 얼마냐는 기자 질문에 세계적인 골프 선수였고 엄청난 상금을 받아 리치 언니라고 불리는 박세리 기준에서도 적지 않은 금액을 꽤 오랫동안 변제해줬다고 하는데요. 사실 박세리 아버지는 단순히 박세리의 재산을 착취하고 낭비한 것뿐만이 아니라 박세리의 명성을 이용하여 그동안 많은 문제들을 일으켜왔습니다. 박세리는 이번 기자회견에서 부녀 관계에 대해 밝혔는데 현재 문제가 있는 것은 보시는 것처럼 있고 꽤 오랫동안 이 상황이 있었던 것은 사실이다. 그간 최선을 다해왔었다. 그러다 보니 해결할 수 있는 부분에 범위가 점점 커졌다. 라고 말했는데요. 언론에서도 여러 번 다루고 소문으로 알려졌던 박세리의 아버지에 대한 문제가 진실이라는 점을 간접적으로 언급한 것 같은데 이런 문제가 갑자기 생기지는 않았다. 오래전부터 생겼었고 문제점이 한두 번이 아니 폭 라고 말하기까지 했습니다. 실제로 박세리가 아버지의 빚을 갚아주기 위해 골프 상금인 이백억 원과 스폰서 광고 비용인 삼백억 원을 들인 것은 알려져 있죠. 그런데 그것이 효도를 위한 것으로 알려졌지 아버지가 갖고 있는 빚 때문이라고 하지는 않았는데요. 선수 시절 아버지의 빚을 갚아드렸다는 얘기를 하긴 했지만 지금처럼 이렇게 노골적으로 얘기한 건 처음입니다. 사실 박세리의 아버지는 유명 조직폭력배 출신으로 미국으로 도망간 이유도 조폭과의 전쟁을 선포했기 때문이고 박세리가 미국에 있으면서 수많은 소문들이 박세리 아버지 뒤를 따랐는데 대표적으로 박세리 아버지가 도박빚으로 모든 재산을 잃었다는 소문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천십육 년에는 폭행, 도박 사건에 휘말렸고 이백만 원어치 고추장을 사러 갔다가 우연치 않게 자리했다며 도박도 하지 않고 폭행도 하지 않았다는 발언을 했는데요.
무혐의로 종결됐지만 폭행당했다는 피해자가 있는 한 어딘가 이상해 보이긴 합니다. 또한 박세리는 지금까지 가족관계이기 때문에, 아빠이기 때문에 아빠가 가지고 계신 채무 관계를 모두 변제했지만 지금은 어떻게 할 수 없는 수준까지 왔다 라며 이제는 더 이상 아버지의 어떤 채무 관계에 대해 책임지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상식적으로 아무리 딸이라고 해도 아버지의 채무를 전부 책임지는 건 말이 안 되는데요. 박세리 아버지는 그런 상식적인 모습과는 거리가 먼 사람입니다. 이전에 인터뷰에서 본인이 살인을 저지른 줄 알고 도망다닌 전적이 있다고 얘기했는데 한방 친 게 너무 세어서 이 친구가 쭉 뻗어버렸어요. 세리 엄마도 나도 상대가 죽은 줄 알았어요. 하도 놀래서 둘이 도망을 다녔다고 말했고 싸우고 때리고 형무소 가고 그러면 세리 조금 했을 때 세리 엄마가 안고 면회 오고 이런 짓을 했다라며 지난 일화들을 인터뷰에서 당당하게 말했는데 상식적으로 생각했을 때 이런 과거가 있으면 대부분 숨기고 언급하더라도 반성하는 모습이 보여야 하는데 그런 모습조차 없었습니다. 박세리가 그동안 얼마나 많은 아버지의 사고, 사건, 채무 등을 해결해왔는지 짐작이 되는데요. 하나가 정리되면 또 다른 하나가 생기고 정리되면 또 다른 하나가 생기곤 했다고 합니다. 박세리가 선수 생활을 그렇게 오래 하고 대한민국 최초의 골프스타로서 많은 돈을 벌고 국민 영웅의 위상을 누렸는데 이런 박세리의 재산을 사실상 아버지의 빚을 탕감하기 위해 사용했다는 게 안타까울 따름입니다. 이번에 언급된 경매 사건에 대해서는 원래 집이 아버지와 반반이었지만 미국에 있을 때 집에 갑작스럽게 경매가 들어온다 하며 십억을 주었고 급하게 갚아주는 대신 지분을 갖게 되었다며 사실관계를 확실히 했습니다. 이렇게 덤덤하지만 단호하게 기자회견을 이어가던 박세리는 눈물을 터뜨리기도 했는데 현 사태를 미리 막을 방도가 없었냐는 질문에 잠시 머뭇거리더니 눈물을 쏟았고 눈물이 안 날 줄 알았다. 화도 너무나 썼다. 내겐 가족이 제일 컸으니까 라며 가족에 대한 애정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동시에 당연히 반대했고 막았지만 결국 이렇게 되었다며 속상한 마음을 드러냈습니다. 만약 이번에 박세리 아버지가 새만금개발청이라는 국가 행정 조직을 상대로 사기 행위를 벌이지 않았으면 계속해서 박세리가 빚을 갚아줬을지도 모르겠는데요. 어떻게 보면 차라리 이번에 터져서 다행이다 싶기도 합니다. 이번 박세리 아버지의 사기는 박세리에게까지 영향이 갈 정도로 큰 규모였으며 박세리 아버지는 새만금 사업 설명회에서 마신이 직접 박세리 재단 회장이라고 밝히며 명함까지 준비했다고 하는데요. 관계자는 박세리 부친이 박세리 희망재단 회장 명함을 가지고 다니면서 발표에도 참여하니 정말 그가 박세리를 대변하고 있는 사람인 줄 알았다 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자칫하면 삼천억의 피해가 나올 뻔했던 사건인데 아마 박세리는 이번 일을 겪고 고소를 진행하기까지 많은 고민을 했을 것인데 고소를 마음먹은 가장 큰 이유는 박세리는 박세리 희망재단을 설립하며 골프 꿈나무들을 키워나가는 활동을 했는데 박세리 아버지가 그 재단을 이용하여 사기를 치는 것을 보고 더 이상 용인하지 않겠다 마음먹지 않았을까 추정되는데요. 그 이유는 박세리가 어린 선수들이 조금이라도 더 나은 환경에서 실력을 향상시키고 대한민국을 빛내는 선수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사람이 되고 싶었다. 앞으로도 그렇게 노력하고 싶다. 고 기자회견에서 직접 언급했기에 추측할 수 있습니다. 박세리는 자식과 부모의 관계가 회복되기 힘들 것 같다면서 가족들에게도 본인에게도 많은 시간이 필요할 것 같다 언급했는데요. 이런 박세리의 기자회견을 보면서 네티즌들은 그동안 박세리가 마음고생을 얼마나 했겠냐며 박세리가 아버지 잘못 만난 죄로 고생한다고 응원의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그런데 한 네티즌이 의견을 냈는데요. 박세리는 아버지뿐만 아니라 어머니하고도 소통을 하지 않고 있다고 했는데 굳이 어머니와도 연락을 하지 않는 것으로 보아 어머니도 무언가 아버지만큼은 아니더라도 이상한 부분이 있는 거 아니냐며 의혹을 드러냈습니다. 듣고 보니 정말 맞는 말 같은데요. 자매들과는 연락한다고 했지만 굳이 어머니와는 연락하지 않는 이유는 뭘까요? 박세리의 아버지만 박세리의 재산을 탕진한 게 아니라 어머니도 연관이 되어 있었던 걸까요? 사실이 어찌됐든 이번 사건의 피해자는 전적으로 박세리이고 박세리에게는 어떤 피해도 가지 않았으면 하네요. 골프 선수를 은퇴하고 자신의 꿈을 설계하는 지금 박세리에게 앞으로 더 행복한 일들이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강산티비였습니다.